네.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주시면.
안녕하세요. 네. 의자가 높네요.
네.
네.
저희 인터뷰 시작 전에 가볍게 몸 좀 풀고 갈게요.
네. 몸을 풀어요?
네, 그냥 가볍게.
네.
아, 근데 제가 볼 때 현욱 배우님은 짐을 좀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짐이요.
무슨 짐?
멋짐, 멋짐. <laughs> 저희 분이 약간 이런 식으로 갈 거여서 <laughs> 저희 본격적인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우쭈쭈 인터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저희 우쭈쭈 인터뷰는 배우를 위한 인터뷰예요. 그래서 기존 인터뷰와는 다르게 친근하게 가고 싶어서 애칭을 먼저 정할까 하는데 팬분들이 되게 듣고 싶어하는 애칭이 있더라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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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어떤 애칭인지 아시나요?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맞아요.
<laughs>
<laughs> 저희가 오늘 애칭을 자기로 가도 될까요?
아니요. <laughs> 네, 그럼 뭐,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기야, 먼저 저희 딩고무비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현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몸을 풀었는데도 불구하고 좀 약간 벽이 좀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네. 그거 뭐죠?
완벽? 완벽? <laughs> 우리 자기를 떠올리면 빼놓을 수 없는 작품이 있죠. 드라마 타인은지옥이다.
네.
유기혁이란 찰떡 캐릭터를 맡으셨어요.
저도 웹툰 원작을 되게 재밌게 봤고요. 이제 저도 평소에 이제 뭐 좀 서늘하다는 얘기를 좀 듣긴 했는데 뭐 보면서 저랑 좀 비슷한 부분도 있고 해서 마침 또 이 웹툰이 드라마로 제작된다는 얘기를 듣고 지금 오디션을 좀 알아봐서 보게 되었습니다. 네.
방금 비슷한 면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점이 비슷하셨어요?
사람들의 그 표정의 기준점이 있는데 저는 그 기준점이 조금 많이 낮은 것 같아요. 텐션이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평온한데 사람들이 봤을 때는 무표정이거나 좀 화가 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뭐 그런 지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하셨을 때 어떤 부위가 좀 가장 냉하다고?
아무래도 안구가 좀, 네.
안구요? 그럼 안구 잠깐 클로즈업 들어가겠습니다.
네, 어디서 오나요? 네.
카메라가 줌인되는데도 평온하시네요.
원래 텐션이 좀 낮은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텐션을 높여주시면.
네, 네. <laughs>
연극 배우로서 굉장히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셨더라고요.
네, 연극 많이 했죠.
엄청난 연기 내공이 느껴지셨는데 혹시 연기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연기 처음에 호기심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제 저희 어머니 친구분 아드님이죠. 연기를 해서 이제 TV에 출연하는 걸 알았는데 내 주위에도 이렇게 TV에 나와서 연기하는 사람이 있다고, TV에 나오는 사람이 있다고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저는 대리만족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제가 좀 행해야지 이제 좀 만족하는 스타일이어서 갑자기 호기심이 이만큼 올라가서 좀 알아보고 그렇게 연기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혹시 욕심나는 장르나 역할이 있으신가요?
예전부터 그랬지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뭐 큰 역할, 주인공 뭐 이런 것보다 존재감이 있는 그런 것들을 조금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장르물을 하게 된다면 정말 악당이면 정말 지독한 악당.
주가 되는?
그렇죠. 한번 흐름을 끌고 가보고 싶은? 네.
딩고는 저희 우리 자기가 달달한 로맨스에 남주 해줬으면 정말 좋겠어. 정말 좋겠어.
원래 이런 거 잘 못하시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근데 안 받아주니까 너무 똑당해.
누가 좀 도와주세요. <laughs> 누가 좀 도와주세요. <laughs>
한 번만 받아주시면 안 돼요?
기회가 오면 할게요. 기회가 오면 할게요.
아, 이렇게 너무 잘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요즘 인기 실감하세요?
아니요?
진짜요?
네. 어제도 이제 변득종 역할하는 종환이 형이랑 밖에서 이제 있었는데요. 저는 못 알아볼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종환이 형은
뭐 무슨 재밌는 일이 있습니까요?
이제 알아볼 거라고 예상했는데 아무도 못 알아봐요.
정말요?
네. 그래서 가발을 붙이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가봐요.
<laughs> 그래야 가발을 붙여야지 좀 알아보실 것 같아요. 네.
아, 제 생각엔 다 알아봤는데 너무 다가가기 부끄러워서 못 다가간 거 아닐까요?
아, 근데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선배님들 얘기 들어보면 제가 어떻게 보면 나쁜 사람이었잖아요. 뭐 하세요? 그런 캐릭터 맡은 배우들한테 쉽게 아는 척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거리낌 없이 다가와달라고.
혹시라도 길거리에서 저를 보면 인사해 주시면 저도 따뜻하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SNS에도 호기심 가득이라고 써주셨더라고요.
네네네.
평소에 호기심이 많으신 편이신지.
네, 호기심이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많기도 했고요. 그다음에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연기하는 사람이 호기심이 없어지는 순간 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평소 성격이 호기심이 많아서 네, 저는 그렇게 그냥 써놨어요.
동물 계정들을 많이 팔로우하고 계신다고 들었거든요.
쉬면서 이렇게 보면 귀여운 동물들 같은 거 좀 뭐 그런 거 보면서 좀 그냥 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배우님과 좀 어울리는 동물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짠.
뭐예요?
이게 어떤 동물 같으신가요?
진돗개인가요?
아니요. 진짜예요? 아닌데요.
뭐예요?
여우요.
여우예요?
네.
이거 진돗개 아닌가요?
<laughs> 여우예요.
<laughs> 예.
눈빛이 뭔가 배우님이랑 닮았다 생각이 들어서.
옛날에 공연할 때도 공연 보신 분이 사막여우 닮았다고 사막여우 인형을 주신 분이 계세요.
그쵸? 그래서 여우를 닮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우를 한번 이솝우화에 나오는 여우예요.
네. 한국 여우인가요? 아, 진짜요?
예.
네. 어쨌든. 네.
일상적인 모습에서 꾸안꾸의 정석을 보여주고 계신데 꾸민 듯 안 꾸민 듯.
아, 저 이거 들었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본인만의 꾸안꾸 비법이 있으신가요?
아, 근데 저는 옷을 잘 못 입는데 제가 옷 입을 때 되게 심플하게 입어요. 그냥 편하고 그러니까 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네.
우리 자기는 매일 같은 티를 입어도 괜찮습니다. 왠 줄 아세요?
왜요?
큐티하니깐요. 큐티하니깐요.
근데 <laughs> 저 죄송한데 저 되게 재밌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을 이렇게 하시는데 표정이 아무것도 없으세요. 안 보이시죠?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자기의 꿈이 있다면?
좋은 작품 많이 하고 싶어요. 많이 하고 싶고, 뭐 저의 개인적인 뭐 그런 명예나 뭐 이런 것보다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일이니까 조금 질리지 않고 오래 하고 싶어요. 네.
곧 차기작으로 돌아와 주실 거죠?
네, 열심히 오디션 보고 노력하겠습니다.
곧 만날 수 있는 거죠?
네.
꼭 돌아오셔야 돼요. 안 오시면 저 현기증 나거든요.
이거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웃긴데? <laughs> 어떻게 가만히 계시? 저랑 비슷한 쪽이신 것 같은데?
마음 같아서는 내일 오전 10시까지 배우님 얼굴 보면서 인터뷰하고 싶지만 이쯤에서 보내드릴게요. 정말 엄청나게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귀여워.
<gasps> 꺼내봐도 되나요?
그럼요.
오? 이건 뭐죠?
이게 바다거북 수면등인데 배우님 SNS 보다가 바다에서 바다거북을 만나면 행운이 온다고 늘 우리 자기한테 행운이 따르기를 바라는 마음에 바다거북 수면등을 준비했고요.
네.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딱 이거는 꽃차예요. 꽃길만 걸으라고 꽃차를 준비했는데
아, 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마지막은 찜기예요.
아, 진짜요?
네, 이유는 바로 딩고가 이현욱을 찜했다.
<laughs>
내가 널 찜했다. 이걸로 계란 찜기를.
찜함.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딩고무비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인터뷰 너무 즐거웠고요. 딩고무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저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배우님. 많이 힘드셨죠?
아, 아니요, 아니요.
근데 배우님 여기에 김 붙으셨어요. <laughs> 잘생김.
이런 거 찍어야 되는데, 이런 거. <laughs> 네.
<laughs> 이거 선물 꼭 챙겨가시고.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 쓸게요.
아니에요. 저 정말 팬이에요.